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가정법입니다. 저기 98페이지 좀 보세요. 근데 내가 늘 가끔 내가 이게 다른 사람을 강의니까 내가 다르다고 다르다고 얘기를 하는데 진짜 다른 게 여기에요. 가정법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거를 꺾지는 마세요. 결론은 내가 얘기를 하긴 할 건데 일단은 봅시다. 법이 뭐예요? 법이? 자, 법이 뭐냐고 물어보면 이제 이렇게 답하면 이제 두드려 맞는 거지. 이제 이렇게 law 그러면 이제 존나게 맞아야 돼요. 저거는 이제 아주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아야 돼. 저런 애들은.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아봤어? 아직 안 맞아봤지? 큰 죄를 저지르진 않았구나 아직까지. 큰 죄를 저지르면 비 오는 날 먼지 나도록 맞아야 돼. <laughs> 법이 뭐냐면 여기서 말하는 이 법의 영어로는 이거야. 무드야, mood. Mood가 뭐예요? 분위기. 그럼 영어에서 말하는 저 법이 뭘 것 같아? 우리말로 딱 좋아하면 말투. 말하는 분위기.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있어요. 직설법, 명령법, 자, 우리가 지금 배우게 될 가정법. 자, 법이 뭐라고? 분위기라 그랬지. 일단 큰 틀을 갖고 있으면 전체적으로 들어가기 공부하기가 좀 편할 거야. 법이 뭐라고? 분위기라 그랬지. 그러니까 말투야. 자, 물어보자. 명령법은 말투가 뭐야? 해! 이거잖아. 그지? 그럼 우리말도 해! 그럼 약간 뭐 무게감도 있고 막 명령조가 있고 그런 느낌이 있지. 걔네는 그 분위기를 어떻게 표현하지? 명령법을? 다 배웠어. 이거 알고 있는 거야. 그치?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 그러니까 뭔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이거 뭐야? 이건 법. 그냥 어떻게 시작한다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야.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 이렇게. 이게 명령법이야. 그럼 직설법은 뭘까요? 평상시에 우리가 쓰는 게 다 직설법이야. 됐죠? 그럼 가정법이 뭐냐면, 자, 평상시에 이걸 쓰는 거야. 명령법 말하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 돼. 그러면 가정법이라면 이 가정법에 대한 뭐가 있을까? 특이한 모양이라든가 그런 게 정해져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쓰는 이거랑 이 표현이 뭐라고? 다르다 말하고 싶은 거라고. 이거 다르잖아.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잖아. 무슨 말 이해는 가고 있지? 그럼 가정법도 뭐라고? 평상시에 우리가 평상시에 막 쓰던 거 그거에 대한 다른 표현법이 있다는 얘기지. 일단 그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뭐라고? 다른 표현법이 있다. 평상시에 우리가 늘 쓰던 거하고는 뭔가 모양이 다르다야. 그러면 일단은 봐봐봐. 모양은 다르면 그 모양을 어떻게 하고 있어야 돼? 암기해야 돼요. 안 할 수는 없어. 됐지? 모양, 특이한 모양 나오면 아, 이거 이렇게 가야겠구나. 명령문 나오면 동사 원형 시작하면 아, 이거 명령문이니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가정법이라는 건 특별한 모양이 정해져 있다고. 그럼 그 모양을 외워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자, 두 번째.
가정법에 보통 여러분들 배울 때 뭐라고 배워요? 가정법 현재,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미래 이렇게 네 개를 배우지. 그거는 새빨간 거짓말이야. 새빨간 거짓말이야. 그럼 미친 겁니다. 그거는 진짜. 저 새끼 맨날 뭐 하면 미쳤대, 그지? 왜 미친지 좀 이따 알려줄 거고. 자, 이거 봐. 자, 그가 부자라면. 자, 물어볼게요. 그가 부자라면 그랬어. 쟤 부자야, 아니야?
아니에요.
부자 아니야?
몰라요.
몰라? 몰라? 모른다는 건 무슨 말이야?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럼 부자일 수도 있고, 부자 아닐 수도 있어? 진짜로? 부자라면? 부자가 아니야? 자, 그가 부자라면 만날 거야. 그가 부자라면 만날 텐데. 이랬어. 자, 여기까지만 봤을 때 그가 부자라면은 똑같죠. 자, 근데 여기까지 말을 이었어. 자, 얘 1번이라고 그러고 2번이라고 그럴게. 자, 1번 뜻 뭐야? 부자야, 아니야? 이거 안 되면 안 돼. 미치겠지? 가정법 이렇게 배우니까 안 되지. 맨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 완료 그 미친 짓 하고 자빠졌으니까 되겠냐고 그게. 어? 이 뜻하고 이 뜻 잘 봐. 이 뜻과 문제 가볼까? 그가 부자라면 만날 텐데야. 부자가 이건 아니란 뜻이야. 이거는 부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미치는 거지. 그럼 문제 물어보자. 우리는 한국말은 이 똑같은 말이지만 앞뒤 문맥 가지고 어떻게 해요? 눈치 때리면 돼, 그지? 그럼 물어보자. 요 문장에서 부자라면을 영어로 옮기는 것과 요 문장, 요 뜻일 때 영어로 옮기는 것이 어떨 것 같아? 영어는 다르다고. 무슨 말 이해는 갔어? 자, 봐. 내일 비가 온다면이야. 내일 비가 오면 비 온다는 얘기 안 온다는 얘기야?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 그럼 자 봐. 내가 부자라면이야. 뭔 뜻이야? 내 부자? 아니잖아. 또라이 아니는데 내가 부자인지 아닌지 모르진 않잖아. 됐어? 그럼 잘 봐. 잘 봐. 세 가지 경우가 있지. 자, 봐. 이게 1번. 이게 2번. 이거는 3번이라 그럴게요. 잘 보세요. 이건 뭐야? 부자가 아닌데 부자라고 반대로 말한 거지.
그럼 알고 하는 가정이야, 모르고 하는 가정이야? 알고 하는 가정이지. 이해갔어? 요거는 모르고 하는 가정이지. 얘 비가 올지 않을지 모르잖아. 요거는 알고 하는 가정이야. 자, 물어보자. 여기서 위에 거는 알고 하는 가정이야, 모르고 하는 가정이야? 모르고 하는 가정이고 밑에 거는 알고 하는 가정이지. 딱 영어의 가정은 딱 두 개밖에 없어. 알고 하는 가정하고 모르고 하는 가정. 즉 단순 가정과 반대 가정. 단순 가정과 반대 가정. 딱 두 개밖에 없어. 일단 두 개야. 무슨 말 이해는 가고 있어? 딱 그거야. 그러니까 우리말로 해. 그게 결국 무슨 말이냐? 이 말과 이 말을 영어로 옮길 때 다르다는 얘기야. 근데 한국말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뒤쪽까지 보고 판단할 거야. 잘 물어볼게. 자, 이 말. 자, 내가 이렇게 얘기할게. 조금 처음에 좀 어색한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져. 내가 단가 반가라고 얘기할게요. 반가 반가 아니야. 반가 반가 아니라고. 단가 반가라고. 단가 반가 뭐야? 단순 가정, 반대 가정. 자, 물어보자. 단가인지 반대 가정인지 한번 생각해봐. 그거 안 되면 안 됩니다. 진짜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잘 봐봐. 어떤 사람이 내가 사장이야. 그 친구놈이 와가지고 야, 내 조카가 하나 있는데 너 좀 니네 회사 취직 좀 시켜줘라. 이 새끼 세상이 어느 시대인데. 아, 그건 그렇고 이 새끼야. 그건 그렇고. 그래도 니네 회사니까 조그만 회사니까 괜찮지 그런 거야. 뭐 괜찮지 그런 거야. 그래서 그래? 그럼 그놈 오라 그래봐. 딴 건 다 필요 없고 애새끼 정직하면 내가 고용할게 이랬어요. 어? 야, 그 새끼 딴 거 다 필요 없고 학벌이 필요 없고 우리 회사는 작기 때문에 사기만 안 치면 돼. 정직하면 내가 그놈 조카를 써줄게. 이랬어요. 자, 그가 정직하면이지. 단가야 반가야? 단순 가정이지. 이 사람은 지금 그 조카가 다 정직하냐 아닌지 모르잖아. 여기까지 써? 자, 그런데 그 다음 날 일주일 뒤에 친구가 와가지고 너 이 새끼야 내 조카 좀 써달라니까 왜 안 썼어? 친구가 뭐라 그럴 것 같아? 내가 정직하면 쓴다 그랬잖아. 그때 정직하면은 정직하지 않다는 반대 가정이죠. 그럼 내가 처음에 그 사람을 말할 때 정직하면 고용해 줄게. 그때 정직하면 영어로 옮기는 것과 나중에 내가 정직하면 쓴다 그랬잖아. 그때 정직하면은 영어로 옮기는 과정이 다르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갔지? 그럼 여러분들이 배웠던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 그러면 여러분들이 배웠던 가정법 과거는 뭐라고 배웠어? 현재 사실의 반대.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 그 두 개가 반대 가정이야. 그 미래가 나머지 알고 있는 현재 가정법 미래라든가 가정법 현재는 그냥 단순 가정이야. 근데 그 용어가 왜 틀렸는지 내가 좀 이따 설명해 줄 거야. 이해 갔지? 자, 이거 봐. 그러면 오늘 좀 외우자고. 자, 모양이 다르면, 영어는 모양이 다르면 뭐도 다르다? 내용도 다르고. 그걸 모양이 다르면 내용도 다르다. 자, 일단 외우고 나서 정리하면 됩니다. 첫째, 뭐라고요? 단순 가정. 자, 무슨 가정이라고요? 모르고 하는 가정이야.
자, 그 다음에 무슨 가정? 반대 가정. 무슨 가정이야? 알고 하는 가정이야. 자, 그런데 요 두 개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가. 모양이 특이하다. 시제가 하나 기다. 즉, 모양이라는 게 결국 뭐란 얘기야? 시제란 얘기야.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저거. 자, 단순 가정은 무슨 가정이라고요? 모르고 하는 가정이고, 반대 가정은 알고 하는 가정입니다. 자, 다섯 개를 외우셔야 돼요. 첫째, 자, if 다음에 주어를 쓰고 현재형을 써요. 그 다음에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을 씁니다. 자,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걸 뭐라고 배웠어요? 가정법 현재라고 배운 겁니다. 자, 두 번째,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 플러스 원형을 쓰고 여기에는 will이나 would를 쓰고 원형을 씁니다. 자, 물어볼게요. 여러분, 이 2번 모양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배웠죠? 가정법 미래라고 배웠던 게 저 모양일 겁니다. 다 까먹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옛날 기억을 좀 갖고 있으면 좀 좋긴 하겠는데. 그 다음에 봐. were to 부정사. 그 다음에 would 플러스 원형이야. 자, 여러분 3번도 여러분들 뭐라고 배운 거예요, 저게? 가정법 미래라고 배운 겁니다. 자, 뭔가 틀리 이상하지 않나? 자, 좀 더 마지막 하고 얘기합시다. 자, 여기는 뭐냐? 4번이에요. 자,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를 쓰고 비동사는 were를 쓰고요. 주어 다음에 여기가 우슈쿠마가 나와요. 그리고 원형이야. 자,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걸 뭐라고 배운 거예요? 4번을 가정법 과거라고 배운 겁니다. 이해갔지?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자, 다섯 번째가 뭐냐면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pp를 써요. 그리고 여기 주어 다음에 우슈쿠마 뒤에 have pp를 씁니다.
여러분들 이 5번을 뭐라고 배운 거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배운 거예요. 자, 그럼 그 맞잖아요. 근데 왜 자꾸 그게 아니라고 하시는 겁니까? 여기부터 봐. 일단 저 노란색과 이 빨간색의 네모를 잘 봐. 내가 어디다가 동그라미 쳐놨어? 어? 동사지. 동사의 모양이지. 동사의 모양은 무슨 뭐라 그래 우리는? 시제. 그럼 잘 봐봐. 벌써 쳐박아. 가정법은 시제구조. 가정법은 시제구조. 일단 그걸 머릿속에 쳐봐야 되고. 잘 봐봐. 여러분들이 이걸 뭐라고 배웠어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배웠고 이거를 가정법 과거라고 배운 거예요. 왜 이걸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그랬을까요? 이게 had PP니까. 됐어? 이게 뭐니까? 과거니까. 자, 내가 여기까지 내가 오케이 통과시킬게. 여러분 2번하고 3번을 여러분들 뭐라고 배웠어요? 가정법 미래라고 배웠잖아요. 뭔가 이상하지 않냐? 이거 왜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모양이 had PP라며. 모양이 과거라며. 아 씨발 그럼 얘도 뭔데? were to도. 모양 과거잖아. 근데 왜 가정법 미래래 얘는? 뭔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자빠진 거라고. 내가 책에 나도 그렇게 써놨어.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모양에 따라가 명칭을 갖다 붙인 거야. 근데 이거는 의미에 따라 가지고 명칭을 갖다 붙인 거라고. 앞뒤가 안 맞잖아. 이건 가정법 현재래. 이것도 가정법, 이것도 무슨 모양인데, should도 과거 모양인데 왜 이 새끼들은 가정법? 그러니까 이쪽은 뭐라고? 어떤 거는 모양에 따라가 명칭을 갖다 붙이고 어떤 거는 뭐에 따라 가지고 의미에 따라가 명칭. 그걸 개떡같이 기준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딱 영어는 딱 두 개야. 이쪽하고 이쪽이야. 이 세 개는 다 뭐라고 그냥? 단순가정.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인데 잘 들어. 특히 이 두 새끼는 이 뜻이야. 혹시나 만에 하나야. 끝. 일단 그렇게 기억해. 처음에 이게 되게 어색합니다. 내가 여태껏 본 강사 중에서 나를 비롯해서 이 가정법을 단순가정과 반당으로 딱 이분화시켜서 가르치는 강사가 아직까지 한 손가락이 안 돼요. 다 보진 않았겠지만 내가 아는 사람들. 가정법은 딱 두 개밖에 없어. 뭐라고? 단가반 거야. 더 좋은 거는 모르고 하는 거죠? 알고 하는 거죠. 일단 모양을 외우셔야 돼. 자, 그럼 잘 봐. 외우고 잘 봐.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여기다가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가 가끔 있어. 독해짐석이 가끔 나와요. 네? 이거는 가정법 현재 특별 모양인데 요즘은 그렇게 안 쓰고 여기 동사 원형 써도 돼. 근데 옛날에는 그렇게 썼는데 요즘은 그냥 현재형 씁니다. 그러니까 현재가 만나 과거 동사 원형이 만나면 절대 안 물어보니까 신경 꺼도 되는데 가끔 독해 지문 속에서 여기에 그냥 동사 원형을 딱 써버려. He, be 이렇게 막 쓴 데가 있다고. 그러니까 아 이건 1번이야. 자, 그럼 봐봐. 여기 현재 쓰면 자 여기 조동사 내가 will 써놨지. 저 will을 썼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냐? will만 온다는 게 아니고 조동사에 현재형을 쓴다는 얘기야. 됐지? 이 새끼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should 원형을 쓰게 되면 여기는 will을 써도 되고 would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would를 쓰는 걸 더 선호합니다.
여기는요. 자, 봐봐. 얘랑 얘랑 구분해야 돼. 4번은 be동사 무조건 뭐 쓰는 거야? Were 쓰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were 뒤에 여기 뭐가 와야 돼? 바로 보어가 와야 돼. 근데 여기는 were 뒤에 뭐가 온 거야? To? 이거 꼼꼼하게 봐야 돼. Were to 부정사가 온 거야. 됐어? 그러면 여기는 반드시 뭐가 돼? 조동사가 would가 와야 돼. 즉 과거형으로 와야 돼. 여기 will 쓰면 안 돼. 일단 짝 맞춰. 그 다음에 여기는 과거 동사를 쓰거나 아니면 be동사는 무조건 were야. 무조건 were라고. 자, 그러면 이거 뭐야? 우슈쿠마 원형. 됐죠? 우슈쿠마 원형. 이거는 had pp 쓰게 되면 여기는 우슈쿠마 have pp 쓰는. 일단 이 모양을 일단 외우셔야 돼. 자, 요 두 개는 무슨 가정? 반대 가정. 근데 봐봐봐. 반대 가정은 자, 모양이 더 특이하지. 근데 뭐라 그랬어 제가? 시제가 하나 뒤라 그랬지. 이 말이 별표였고요. 잘 봐. 지금 모양 무슨 모양 썼어? 양쪽 다? 과거 모양 썼지. 하지만 의미는 현재 이야기야. 하나가 뭐 시제가 하나 뒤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시제가 뭐야? 과거지만 실제적으로는 현재야. 현재인데 뒤를 쓴. 그러니까 모양이 특이하다고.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특이하다. 가정법인 거야. 자, 봐. 말투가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had pp를 썼지만 실제 이야기는 과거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그냥 가정법 과거는 과거사, 현재 사실 이렇게 외운 게 그래서 그래. 다시 한번 요 두 개를 실제 내가 말하려는 것보다 한쪽에 뭐라고? 뒤로 쓴 거라고. 잊으면 안 돼. 자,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이제 여러분들 판단할. 이렇게 됐지? 지워. 자, 그러면 어디 여러분들 99페이지 보시면 거기 주어, 동사, 부사구 나와 있는데 자, 거기에 현재, 과거, 과거 완료 나와 있죠? 거기에 과거, 과거 완료를 묶으세요. 그걸 옆에 묶어놓고 옆에다 뭐라고 쓰냐면 반대 가정이라고 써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알고 하는 가정. 다음에 맨 위에 있는 현재와 밑에 있는 그 미래의 두 가지 모양을 뭐라고 그냥 단순 가정 뭐라고? 모르고 하는 가정이라고 두 개 부르시면 돼. 크게 그렇게 주고 맨 마지막에 혼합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혼합 가정법이라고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일단 별표 치세요. 그 나중에 설명. 시험 문제 혼합 가정법 시험 제일 많이 나와요. 자, 그럼 여기 봅시다. 근데 이 마이크 잘 나오는 거 맞아?
아니요, 지금 안 나오고.
좀 끌었다가 다시 갑시다.